자, 안녕하십니까, 솔바위농원입니다. 지금 저희 농장 근처에 일반 양파하고 그 다음에 자색, 보라색 양파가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, 이 양파는 학교 납품하는 거는 아무래도 음식점 같은 경우는 학교도 어차피 음식점이랑 마찬가지잖아요, 그죠? 학교 납품하고 거기는 이제 워낙 큰 것만 요구를 하는 거고, 여기는 이제 그거 납품하고 남은 거 어, 어떻게 보면 가정집에서는 적당한 것 같아요. 그 사이즈로 해서 보라색 양파하고 그 다음에 일반 양파 제가 한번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보시고 필요하신 분들 첫 번째 댓글에 주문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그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 지금 보라색 양파죠, 그죠? 보라색 뭐 쭉 있습니다. 예. 자, 여기도 이제 보라색 양파고 사이즈는 요 정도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좀 작은 사이즈는 아, 요 정도. 예. 근데 큰 거 작은 거 이제 혼합으로 나갈 거예요. 아마 작은 거가 또 원하는 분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약간 큰 거 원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, 그래서 약간 혼합 정도로 이렇게 혼합으로 나가는 걸로 해서, 아, 여기 한번 쭉 볼게요. 양파가 어, 단단하게 생겼어요. 단단하게 하죠. 예. 예. 자색 양파는 일반 양파보다 가격이 좀 센 편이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여기 지금 양은, 양은 지금 한 이 콘티박스가 이게 몇 개 정도 되죠?
육십 개 정도.
육십 개 정도 돼요.
예.
뭐 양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아마 유튜브 올라가면 아마 금방, 음, 품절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. 양파 기대하는 분들 되게 많았는데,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제가 양파 큰 거 그거 이제 밭에서 한번 소개를 시켜줬는데, 가정집에서는 좀 너무 크다는 분들도 있고, 그래서 제가 여기 오늘 마치 이제 저희 농장으로 연락이 왔어요, 저한테. 그래서 큰 거, 어, 보라색 양파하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일반 양파는, 일반 양파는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. 네. 근데 이제 가정집에서 쓰기에는 좀 좋은 사이즈가 아닐까. 그래서 진짜 큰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, 조금 더 기다리다가 서산에 있는 큰 사이즈가 또 나오는 게 있거든요. 그때 이제, 어, 제가 보기에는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, 요거는 좀 사이즈가 좀 작은 거니까, 어, 작은 거니까, 물론 큰 거 작은 거 섞였지만 작은 거니까 그렇게 해서 필요하신 분들 첫 번째 댓글에 주문서 남겨 놓을 테니까, 어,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양파.
그리고 이게 지금 경기도 임산부 꾸러미로 또 나가요, 이게.
예. 아, 이게 경기도 인삼비 꾸러미로.
예, 경기도에서 지원해서.
아, 그것도 나가고, 그 다음에 학교 급식도 나가는 거고.
예, 예.
어, 그러니까 급식은 아무래도 거기 이제 단체 급식을 하다 보니까 많은 양을 하다 보니까 좀 사이즈가 큰 거를 원하는 거고, 예,
예, 전처리 하기 때문에 전처리 때 큰 걸 원하고, 이것은 이 사이즈는 임산부 꾸러미로 경기도에서 지원해서, 예,
예. 아, 그렇게 나가는 거예요. 요거 지금 수확한 데는 어느 정도 됐어요?
오월 한 삼십 일 정도 됐어요.
아, 그러면 어느 정도 건조는 다 된 거네요.
예, 근데, 네네.
그죠? 큐어링 처리가 어느 정도 된 거나 마찬가지네. 예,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사이즈가 좀 작기 때문에 아마 저장용으로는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래 두고 드셔도 괜찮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 단위로 해가지고 일반 양파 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, 그 다음에 자색양파 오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 해서 요 주문은 첫 번째 댓글에 주문서 남겨 놓을 테니까,
이거 경기 농수산진흥원에서 검수를 다 해갔습니다.
아, 이거, 아, 이거 경기도 농업진흥원에서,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게 뭐 품질 검사 같은 거, 아, 그런, 어, 양파입니다.
예. 진흥원에서 검수 다 해갔어요. 예.
자색하고 일반 양파. 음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자색 양파하고, 어, 그 다음에 일반 양파, 여기 제가 소개를 시켜 드렸는데, 어, 요거 이제 필요하신 분들 첫 번째 댓글에 주문서 남겨 놓을 테니까, 어, 주문하시면 저희가 택배 보내드리는 걸로. 아마 이거 택배는 이번 주는 안 되고 한 다음 주 정도에, 어, 다음 주 언제쯤입니까? 어, 그 날짜는 한번 제가 계산해서 다음 주 한 수요일 정도? 그 정도 돼서 아마 택배를 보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됩니다. 어. 이제 그 전에 빨리 준비되면 저희가 택배 보내는데, 음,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조금 늦어질 수 있어요. 어쨌든 순차적으로 저희가 택배 보내드리는 걸로 그렇게 했습니다. 내가 손에 들을게. 자, 사이즈는 요 정도입니다. 사이즈는, 어, 뭐 여기 큰 거도 있고 작은 거 있고, 혼합용으로 해서 자색 양파, 일반 양파 이렇게 따로따로 가는 거 섞어 가는 게 아니에요. 자색 양파, 일반 양파 해갖고 주문서는 첫 번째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